효율적으로 기능을 향상시켜주는 새로운 Prefab Workflow를 알아보겠습니다. 새로운 workflow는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Prefab Mode, Nested Prefab, 그리고 Variant입니다. Prefab은 게임 object 및 component를 scene에서 재사용할 수 있게 하는 template과 같습니다. 예를 들면 다양한 종류의 적을 만들 때나 아이템을 만들 때 prefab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Prefab은 두 가지 방법으로 사용됩니다. Assets 그리고 Instance입니다. 쉽게 말하면 Prefab Instance는 Prefab Asset의 복사본입니다. 이제 Prefab 모드에서 Prefab Asset을 편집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Prefab 모드를 실행하려면 프로젝트 창에서 더블 클릭하거나 Hierarchy 창의 Prefab Instance 옆 새롭게 추가된 화살표를 클릭합니다. Prefab 모드는 별도의 창에서 Prefab Asset을 편집할 수 있게 합니다. 기존에는 Prefab Asset을 편집해도 변경사항을 바로 확인하기 힘들었지만 이젠 별도의 창이 열려 object를 자유롭게 편집하고 scene view에서 진행하는 작업의 결과물을 바로 확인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Prefab 모드에서는 변경사항을 자동으로 저장할 수 있습니다. 수동으로 저장하고 싶으면 자동 저장 기능을 꺼주세요. Prefab Instance는 Override, 즉 덮어쓸 수 있습니다. Override는 해당 Prefab Instance에만 반영되고 원본 Prefab Asset에 바로 반영되지는 않습니다. Inspector의 property가 변경되면 텍스트가 굵게 변하고 property 왼쪽에 파란색 수직선이 생겨 override 되었다고 표시합니다. 다른 종류의 override가 있다면 component를 추가 또는 제거했거나 game object를 추가한 경우입니다. Game object를 추가하면 플러스나 마이너스 사인이 아이콘 위에 생겨 override 되었다고 표시합니다. Override를 사용하면 일반적인 특징을 공유하지만 특정 상황에서 특정 방식이 다른 prefab을 생성할 수 있습니다. Property Override를 사용하면 Prefab Instance의 속성을 변경하게 되고 변경 내용을 유지하면서 변경되지 않은 속성을 업데이트하고 Prefab Asset에 변경 내용을 반영시킬 수 있습니다. 이번엔 로봇 instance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원본보다 움직임만 빠르고 다른 건 모두 동일합니다. 속도를 바꿔보겠습니다. Inspector에서 속도가 현재 override 되고 있음을 나타내는 파란색 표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변경사항은 Prefab Instance에 종속됩니다. 만약 Prefab Asset의 속도를 변경하면 override 된 속도는 바뀌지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크기를 변경한다면 바뀔 것입니다. 크기는 instance에 override 되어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Prefab instance의 모든 변경사항은 Override dropdown을 통해 관리할 수 있습니다. 목록에 있는 게임 object나 component를 클릭하면 Prefab Asset과 override된 Prefab instance의 값을 좌우로 비교해서 보여줍니다. 이 dropdown 창에서 prefab에 적용된 변경사항을 검토하거나 되돌릴 수 있습니다. Nested Prefab은 Prefab instance가 다른 prefab의 자식으로서 들어가 있어도 원본 prefab asset과의 연결성을 유지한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게임에서 구성하고 있는 객체들에게 떠다니는 마커 아이콘을 prefab으로 만드는 경우를 생각해 보겠습니다. 만약 수정된 마커를 모든 객체들에게 반영하고 싶다면 이젠 모든 prefab 마커를 따로 편집하지 않아도 됩니다. 마커의 Nested Prefab 변경 사항이 모든 instance들에게 반영될 것입니다. 어떠한 계층 관계의 prefab에 있던 상관없이 prefab 모드를 연 다음 marker prefab을 수정하면 됩니다. 자동 저장이 켜져 있기 때문에 우리가 transform의 스케일을 변경하면 바로 다른 유닛 prefab들이 변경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Nested prefab의 properties를 override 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예를 들면 이 세 개의 로봇 prefab 중 하나의 마커 아이콘 크기를 줄이는 게 유일한 수정 사항이고 다른 변경 사항들은 marker prefab asset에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경우 prefab 모드의 Nested Prefab 스케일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 로봇 prefab의 Nested Prefab 스케일만 override 되고 다른 건 그대로 유지됩니다. 그리고 marker prefab의 다른 변경 사항은 모든 instance에 반영됩니다. 예를 들면 particle system의 색을 빨간색에서 핑크색으로 변경해보면 알 수 있습니다. Variants를 사용하면 다른 prefab asset에서 새로운 prefab asset을 생성할 수 있습니다. Prefab variants는 원본의 prefab을 참조합니다. Prefab variants는 다른 기본 prefab에 대한 override를 포함할 수 있지만 override 되지 않은 property에 대한 업데이트도 여전히 받을 수 있습니다. 만약 더 빠른 로봇을 만들고 싶다면 원래의 더 느린 기본 prefab instance를 instance화할 수 있습니다. 기본 prefab에서 우클릭 후 Create Prefab Variants를 눌러 이름을 바꾸겠습니다. 그리고 prefab 모드를 열어 수정해 보겠습니다. 스피드를 12로 올리겠습니다. 그리고 prefab 모드를 닫은 후 instance를 드래그해서 scene에 넣겠습니다. 플레이 모드를 들어가 보면 Variant prefab이 다른 기본 prefab instance보다 빠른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만약 Variant의 Variant를 만들고 싶다면 Variant를 마우스 우클릭하고 Prefab Variant를 생성하면 됩니다.
이번엔 더 작고 더 빠른 Prefab Variant를 생성해 보겠습니다. Prefab mode를 열겠습니다. 이 경우 스케일을 축소해 보겠습니다. Override된 속성을 변경하지 않는다면 수정사항이 반영된 두 개의 variant를 원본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기본 prefab을 열어 몸통 material을 초록색 material로 변경할 경우 수정사항이 모든 instance에 반영될 것입니다. 그러면 수정된 material이 모든 기본 prefab과 우리가 만든 두 개의 variant prefab에 적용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material은 variant에 override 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기본 prefab의 material을 바꾸면 모든 variant에게 적용될 것입니다. 여기까지 Override Prefab Mode, Nested Prefab, 그리고 Prefab Variant를 보았습니다. 새로워진 prefab 기능으로 더욱더 다양하게 workflow를 개선할 수 있습니다. Prefab workflow를 더 자세히 알아보고 싶다면 아래 링크를 클릭하세요.